안녕하세요. 자, 테슬라가 어제 초반에 상승을 했다가 어, 많이 밀렸다가요. 네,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어, 약간 반등을 한 상태로 끝났습니다. 어, 그 주가는 뭐 심리다. 사람들의 어, 마음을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이다. 어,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피씨 발표 나오고 나서 어, 피씨가 이제 좋게 나와서요. 예, 이렇게 쭉 올랐죠. 초반까지. 예. 근데 이제 상승이 과도해지다 보니까 어, 그 이익 실현 물량 좀 나온 것 같아요. 예. 물론 이제 그 타이밍에 뭐 시카고 피엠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나와서 그 음, 모습을 이제 만들어냈는데, 자, 빅테크들의 모습을 보시면요. 어, 애플은 시가부터 쭉 내려버렸고요. 자, 메타도 좀 피엠아이, 아니, 시-, 그 피씨 발표 나오고 나서 좀 이렇게 밀-, 밀려버렸죠. 자, 엔비디아는 좀 밀고 올라가다가 테슬라하고 비슷하게, 예. 그리고 에이엠디는 좀 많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밀렸고요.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뭔가 좀 차이가 나죠. 그 피씨 발표 나오고 나서 하락하는 종목이 있고, 예. 자, 여기도 이제 하락을 했다가 시가에 반등을 했고요. 예. 그러니까 프리마켓에서의 나오는 반응은 좀 제각각이었다. 빅테크들이. 예. 어, 좀 어쨌든 그런 모습이고. 자, 오늘 내 음, 떠오르는 생각의 이제 하나는 이게 뭐냐면, 어, 금리 인하 시기. 자, 이 금리 인하 시기가 음, 지금 이제 장 이거의 이제 핵심인데, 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뭐 재료가 선반영된다. 선반영된다. 음, 그러니까 급등을 한 상태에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더 오를 거, 오를 것 같았는데 떨어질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올랐다가 떨어진 상태에서 금리 인하가 됐다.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고요. 예. 그 지금은 가장 헷갈리는 것이, 예, 너무나 이제 어렵죠. 어, 자, 팬데믹 머니 풀리고 그 돈으로 상승하겠지 해갖고 상승했고요. 예. 그 다음에 긴축, 이제 다시 긴축 테이퍼링하고 또 금리를 공격적으로 인상을 하면서 하락을 하겠지 했을 때 하락을 했고요. 더 이상 올릴 금리는 없겠지? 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반등할 거야. 생각대로 반등을 했고요. 예. 그리고 어, 이십사 년에 이제 한번 빠르면은 유월에 금리 인하 하겠지? 그 생각으로 상승했고요. 예. 다 생각대로 갔어요. 근데 이 시점에서 이제 곧 이제 뭐 빠르면 구월, 늦으면 십일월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어제 하락을 보면서 좀 느끼는 것이 뭐냐면, 어, 금리 인하를 할 거야 라는 이 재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재료에 지금 하루하루 다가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또 금리 결정 회의도 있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십일월 쪽으로 이 금리, 더 이제 금리 인하가 늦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걸 이용한 재료를 이용한 상승은 뭐 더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것이 땡겨져 갖고 바로 구월에 할, 구월에 할 것 같다. 예, 피씨이 발표를 딱 보면서 어, 물가가 떨어졌으니까, 어, 구월에 할 것 같다. 이게 땡겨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재료가 이제 소모가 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어, 재료가 이제 소모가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떨어져야 돼. 뭐 이런 거, 이런 이제 생각인 거죠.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라는 재료로 가고 있는데 그 재료가 저쯤에 있을 것 같았는데 이게 가까워질 것 같이 이렇게 변경될 것 같으니까 어, 그러면 이 재료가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겠구나. 예. 뭐 그런 거 아닐까. 예. 근데 이 지금 이 재료는 이 선반영도 좀 너무 많이 선반영이 되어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어, 그러니까 어떤, 어, 그 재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금리 인하는 보통 이렇게 이제 불황에 빠졌을 때, 예, 어, 양적 완화를 하면서 금리 인하까지 함께 해주면서 어, 쌍으로, 예, 시장에 돈을 확 풀어버리는 거죠. 예, 거의 마이너스 금리로 막 들어가면서 막 돈을 쫙 풀어버리는 거죠. 어, 그래서 그 풀린 돈들이 증시로 와서 증시가 상승한다. 어, 근데 지금은 오를 대로 오른 증시거든요. 예, 여기서 금리를 인하하면 이걸 기폭제로 해서 쭉 올라갈 수 있을까? 예. 어, 금리는 이제 인하를 해도 지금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찔끔 이만큼 인하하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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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이제 이십오 년 말경에 가면은 금리가 거의 한 삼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금리까지 내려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이제 어, 한 앞으로 일 년 반 정도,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일 년 후 정도? 예. 아니, 그 뭐 십일월부터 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한 일 년 정도는 지속적인 금리 인하의 시기에 살게 될 거예요. 그러면 금리가 인하가 된다. 그러면 경제가 활기를 찾을까? 사람들의 소비가 늘어날까? 물음표가 그어지죠. 예. 정말 금리 인하한다고 경제가 살아날까? 예. 오히려, 어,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그래서 그 대통령의 정책에 따라서 미국 같은 경우에 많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좀 머리가 계산이 복잡해지는 시기예요. 지금은. 어, 몇 달 뒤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고, 또 그걸 발맞춰서 금리가 인하를 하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좀 가면 갈수록 많이 상승한 주가의 상태에서 이런 불확실성, 예, 이 불확실성이 올라온다. 음. 그러니까 야, 이제부터 막 가보자 하는 막 그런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행복한 시기는 뭐냐면 전고점을 앞, 전고점을 앞두고 요 밑에 있을 때 저 전고점을 한번 넘어가 보자 라고 할 때가 참 행복할 때예요, 사실은. 근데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는 신규 매수자들이 매수하기에는, 매수하기에도 좀 부담스럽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이 날 대로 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지수에 투자하는 큰 뭐 뱅가드니 블랙락이니 이런 두-, 어, 펀드들은 지금 작년부터 해서 올해 지금 수익이 막 이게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익이 많아지면 그 rebalancing이라고 해서, 예, 투자를 한, 한 쪽에 수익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거를 자기들은 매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캐시우드도 테슬라 그 투자할 때 테슬라가 너무 이게 수익이 나면은 테슬라를 팔죠. 어, 그래서 왜냐면 수익이 초과 수익이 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초과 수익이 난 상태의 이 펀드들이 이걸 팔고 또 다른 투자처로 돈을 또 이제 이 뭐랄까 균등하게 이게 조절을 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고점이 형성되는 원리가 그거죠. 예. 신규 매수자들이 사기에 부담스럽고, 부담스럽고, 예. 그다음에 밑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싶고, 리밸, rebalancing 때문에. 원래 rebalancing은 이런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균등 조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전체 자신들의 자산에서, 예, 조절하는 거죠, 조절. 예. 원래 rebalancing은 뭐, 예, 여기서 팔고 뭐 다시 타고 이런 건가? 예. 어쨌든, 네. 그래서 고점은 형성되죠. 예, 신규 매수자들은 부담스럽고, 예, 여기서 수익 난 사람들은 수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매도가 많아져서, 예, 매수할 사람은 없어지고, 그렇게 해서 고점이 형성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 잘 보고 있다가, 예, 그 고점 형성되는 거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조정을 하잖아요. 이렇게 크게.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보고, 근데 이번에 이제 뭐냐면 조정이 얼마나 깊을까, 예, 있어도, 예, 여기는 이제 금리 뭐 전쟁이다, 금리 인상이다 해서 이렇게 깊게 조정을 했는데, 여기서 조정이 깊지 않을 거라면, 그리고 다시 올라갈 거라면, 예, 이 조정 시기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상승하는 시기에 나오는 조정은, 예, 이렇게 약하게 조정이 나오는 겁니다. 어, 깊게 나갈 수가 없죠, 조정이. 음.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어떤 사건이 터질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경제가 뭐 디플레 상황에까지, 그러니까 소비가 좀 많이 줄긴 줄었지만, 어, 디플레 상황까지 빠졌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예. 여기서 금리가 좀 낮아지고 조금만 활기를 불어넣어 주면은 사람들은 다시 또 소비를 좀 늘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예, 그래도 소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그래서 어떤 특정 사건이 터지지 않, 않는다면은, 네, 뭐 아주 심각한 디플레 상황까지 빠지지는 않을 거다. 음. 허나 앞으로 뭐 정말 활기차게 펌핑이 될 것까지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막 기포, 막 폭발적인 상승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할 것까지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냐면 이 둔화, 예. 그러니까 고점권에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박스권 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어, 내려올 것 같은데 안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가고 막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나와서 뭐 뭔가 서프라이즈를 만약에, 만약에 그, 그럴 가능성은 없는데 뭔가 서프라이즈를 만약에 보여준다. 예, 그러면은 또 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그런 확률보다는, 예, 전반적인 키워드는 이 둔화가 되겠습니다. 둔화. 예. 둔화라는 것은 하락이 아니죠. 예. 고점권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는 거죠. 단지 이게 폭발적인, 예, 하늘로 치솟아 올라가는 이런 상승의 시대는 계속해서 지속되기 어렵다라는 것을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둔화의 키워드에 맞춰서 그 저걸 짜야겠죠. 전략을 짜야겠죠. 그래서 나스닥이 내려와 주지만 않고 또 깊은 가파른 조정만 하지 않는다면 우리 테슬라는 그 시기에, 예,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여기 물리신 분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예, 여기 물리신 분들 구출하기 위해서 접근하는 시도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음. 제가 예전 방송에서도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던 시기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 삼백에 물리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돈 잃은 거 회복하는 날이 오시게 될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렇게, 그렇게 염원하던, 아, 내가 진짜 원금만 회복되면 정말 좋겠다 라고 그렇게 염원하던 삼백에 정작 왔을 때, 이때 망설 주저주저 망설이다 망설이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저도 뭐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거든요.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 막 그런 거 생각하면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이 이전에 아, 내가 정말 삼백만 돌아오면은 너무 좋겠다, 아, 다른 거 더 바라지 않는다 라고 했던 마음이 갑자기 바뀌어 버리는 거죠. 예. 그럼 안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 주식 매매는 마음을 잘 정하고 하셔야 돼요. 그 지금 요 이백오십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아마 요 뭐 요 시기에 내가 다른 거 더 바랄 것도 없고, 예, 내 원금만 회복되고 정말 테슬라 지글지글하다 빠져나가겠다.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의 염원을 백 퍼센트로 일지는 모르겠어요. 예, 이게 워낙에 삼 단이라서 두터워서 백 퍼센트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거의 대부분 그 회복 그 손실 없이 빠져나가실 수 있는 기회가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막 여기서 아주 굉장히 막 애를 태울 거예요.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그 기회가 왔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이게 또 <laughs> 정말 오소독소한 문제예요. 예. 그런데 그때 왔을 때도 뭐 주저주저하고 망설이고 막, 막 이렇게 막 좀 머리 복잡하게 하고 그러면은 이 게임이 끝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마음을 이제 각자 잘 정하셔야 돼요. 예. 하지만 어, 그렇게 이제, 음, 그러니까 회복을 못 시켜주는 종목이 대다수예요. 예, 그래도 회복을 시켜주는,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자체가 어, 대, 그 대단한 거예요. 루시드 같은 거 보면은 이쪽에 물리신 분은 그 이후에 기다려, 기다려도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질 않습니다. 예. 원금 손실 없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를 또 아마 주지 않을까. 예. 그때도 또 이제 그때는 이제 알아서 <laughs> 하셔야 돼요. 네. 자, 일단 지금 나스닥이 어, 너무 가파르게 올랐어요. 예. 여기서 지금 이제 요때처럼 조금 이제 시간을 이 가격대에서 지금 거의 상승을 하지 못하고 어, 유월 십이일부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머물고 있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제 이런 가격대에서 계속 머물다 보면 한번 무너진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거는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예, 시간을 끌게 되면 결국에 무너진다. 근데 시간 내에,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이 추세대를 말하는 이야기죠. 이 추세대라는 것은 시간 개념이거든요. 이 시간 안에 이 추세대에서 시간은 이렇게 계속 가고 있잖아요. 이 시간 안에 이쪽에서 넘어가지 말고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주가 아마 분수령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이제 추세대를 벗어나서 조정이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한 주가 될 것이냐, 한 주 동안, 아니면 다시 추세대에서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 예. 이제 거진 다 왔다고 보여집니다. 예. 지금 이십 밑에 보면 이십일선 있죠. 이게 이제 다음 주에 지켜지고 올라가느냐, 이십일선이 뚫리느냐, 이렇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횡보하다가 아래로 뚫릴 확률이 높죠. 음, 일단 기본적인 확률로 봤을 때는요. 자, 주말에 또, 예, 추가적으로 이제 또 차트 좀 분석해서 영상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